네, 현대사 파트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전두환 정부부터 노무현 정부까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먼저 문제부터 볼게요. 일 번. 가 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곡은 가 기념식에서 제창하는 노래입니다. 계엄군에 맞서서 시민군으로 활동한 윤상원, 그리고 광주에서 야학을 운영하다가 사망한 박기순, 이 임을 위한 행진곡이라고 자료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천구백팔십 년에 있었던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관련된 거네요. 자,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시위 도중에 대학생 이한열이 희생되는 거는 유월 항쟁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거죠. 경무대로 향하던 시위대가 경찰의 총격을 받았다. 이거 옛날에 쓰던 이름이죠. 사일구입니다. 이거는 사일구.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의 진상규명을 요구하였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도 천구백팔십칠 년입니다. 일월 달이죠. 신군부의 비상계엄 확대와 무력 진압에 저항을 하면서 일어났었던 게 요 광주 민주화 운동의 특징이죠. 삼 일 민주구국선언을 통해 긴급조치 철폐 등을 주장하는 거는 박정희 정부 때 있었던 거니까 유신 체제하고 연결이 되죠. 일 번에 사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국의 언론인 여러분, 지금 광주에서 대학생들과 시민들이 피를 흘리며 싸우고 있습니다. 광주의 의거라고 하고 있어요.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겠죠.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허정 과도정부가 출범하는 계기가 된 거는 사일구입니다. 사일구. 굴욕적인 한일 국교 정상화에 반대하는 거 박정희 정부 때 일이죠. 박정희 정부 때 육삼 시위 관련된 거 있었습니다. 육십사 년도 일이고, 호헌철폐, 독재 타도 등의 구호를 외치는 거는 유월 항쟁입니다. 이거보다 뒷시기에 일어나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의 일이죠. 삼일오 부정선거에 항의하면서 시위가 시작된 거 사일구예요. 사일구. 관련 기록물이 유네스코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돼 있는 게 특징이죠. 자, 오 번으로 답 찾아주시고 삼 번 올라가겠습니다. 다음 기사 내용이 보도된 정부 시기에 사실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야간의 통행금지를 해지했다. 지난 삼십칠 년간 지속되었던 야간 통행금지가 전국적으로 해제될 예정이다 라고 보니까 이거 약간 유화정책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군부 독재를 함에 있어서 사람들의 반발을 누르기 위해서 이런 유화정책을 하죠. 이거는 전두환 정부입니다. 신군부라고도 하죠. 자, 그러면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이 프로야구단 같이 스포츠 관련된 거 하면서 같이 유화정책의 일부로 씁니다. 기억이 없는 거 지워버릴게요. 언론의 통폐합이 강제로 단행되고 언론기본법이 제정되었다. 이런 거 하는 이유는 나에게 비난 여론 같은 거는 내리고 사람들에게 이제 좀 눈 가리게 하는 식의 거를 뿌리면서 이런 걸 같이 진행을 하죠. 요것도 맞습니다. 기역 니은으로 넘어가 있는 일 번으로 찾으면 되고요. 허례허식 없애기 위해서 가정의례준칙 제정하는 거 박정희 정부 때 일이고요. 홈 분식을 장려하는 것도 박정희 때 일입니다. 요 뒤에 건 다 박정희 거니까 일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고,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뉴스가 보도된 정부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대학의 조, 졸업 정원제를 실시를 하고 있고요. 중학교 의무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의무교육 실시한다는 뉴스인데요. 이런 거를 하는 거는 전두환 정부 때 일입니다. 옳은 거 골라볼게요. 프로야구단이 정식으로 창단이 되었죠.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전두환 정부입니다. 금강산 해로 관광사업 하는 거 김대중이죠. 이건 햇볕 정책. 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박정희죠. 외환위기 극복을 위해서 금모으기 운동을 하는 거 김대중입니다. 그 앞선 정부에서 요게 터졌기 때문에 수습을 하죠. 대통령의 긴급 명령으로 금융실명제가 전격 실시되는 거 김영삼 대통령 때 일이에요. 자, 일 번으로 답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오 번에 빈출 마크가 들어가 있네요. 자, 밑줄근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부천경찰서에서 자행된 여성 노동자에 대한 성고문 사건을 축소, 은폐한 정부고요. 당시에 정부는 언론의 보도 방향을 통제하고 민주화 운동을 탄압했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도 단순 쇼크사로 날조하였다. 탁 하고 쳤더니 억하고 죽었다라는 유명한 스토리가 있었죠. 네, 요거 천구백팔십칠 년의 일이고요. 이거 전두환, 전두환 정부입니다. 자, 옳은 거 골라볼게요. 야당 총재가 국회의원직에서 제명되었다. 이 제명된 의원은 김영삼 전 대통령이죠. 김영삼 의원입니다. 그때 당시로 요거는 박정희 때 일이고요. 오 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지는 거 전두환 때 되는 거 맞죠? 유월 항쟁으로 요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국가재건 최고회의를 기반으로 군정을 실시하는 거 박정희고요. 평화통일론을 내세우던 진보당의 조봉암이 처형되는 건 이승만 때, 긴급조치 철폐 등을 포함한 삼 일 민주구국선언이 발표되는 거 박정희 때입니다. 자, 오 번에 이 번으로 찾아주시면 돼요. 육 번 읽어볼게요. 가나 헌법이 제정된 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사이로 좀 찾아보겠습니다. 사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여기네요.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인단에서 무기명 투표로 선거한다. 대통령 선거인단은 국민의 보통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선출된 대통령 선거인으로 구성한다. 대통령의 임기가 칠 년이고요. 중임을 할 수가 없대요. 그냥 한 번만 하고 끝나는데 칠 년이 굉장히 길죠. 이게 이제 전두환이 대통령이 됐던 시점이었던 팔 차 개헌이에요. 이건 팔 차 개헌이고요. 밑에 보니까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고요. 중임을 할 수 없대요. 지금 우리 선거 제도죠. 이거는 현행입니다. 구 차인 현행이고 이게 제정되는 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요거를 한번 보면 되겠네요. 국가재건 최고회의를 기반으로 군정이 실시되는 건 전두환의 신군부 이전이죠. 사이로 들어올 수가 없네요. 박정희 때니까. 조봉암이 혁신 세력으로 규합해서 진보당을 창당하는 거 훨씬 전이죠. 이승만 때니까. 삼 일오 부정선거 이것도 이승만. 유신체제에 저항하여 부산 마산 등지에서 시위 일어나는 거 박정희 정부 때입니다. 이거의 이전이에요. 사이에 올 수가 없어요. 호헌철폐, 독재 타도를 요구한 육십 국민대회가 개최가 되어서 구 차 개헌을 합니다. 오 번을 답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이고요. 칠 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빈출 마크가 붙어 있네요. 가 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박종철 군 고문 살인 은폐, 박종철. 이 대회를 주최한 민주헌법 쟁취 국민운동본부는 사일삼 호헌 조치가 무효라고 선언을 하였다. 호헌 철폐, 독재 타도, 똑같은 제목으로 영화도 있었죠. 이 발생한 연도는 천구백팔십칠 년입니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그리고 이한열 열사의 희생도 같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유월 민주항쟁인 거 알겠네요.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허정 과도정부가 구성되는 계기가 되는 건 훨씬 앞에 있었던 사일구 얘기고요. 오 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요게 이끌어내죠. 결국에 이걸로 우리가 지금 현행헌법을, 현행 제도를 쟁취를 해냅니다. 야당 총재의 국회의원직 제명으로 촉발된 거는 이 부마 민주항쟁이 있었습니다. 이건 박정희 정부 때 일이고요. 관련 기록물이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거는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고 이승만이 대통령에서 물러나는 결과를 가져온 거는 사일구 혁명입니다. 정답 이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팔 번 보겠습니다. 팔 번. 가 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현행 헌법 체제를 가져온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오 년 단임. 구 차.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도입니다. 옳은 거 골라볼게요. 박종철 열사 대통령 직선제 개헌 요구한다. 육이구 선언에 기뻐하고 있고 이한열 열사가 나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유월 민주화 운동이죠. 자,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유신체제가 붕괴되는 계기가 되는 거는 부마 항쟁이었죠. 아닙니다. 이 박정희 정권 때 얘기고요. 굴욕적인 한일 국교 정상화에 반대하는 건 박정희 정부 시기에 있었던 그 육삼 시위죠. 육삼 시위. 양원제 국회가 출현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는 사일구 혁명으로 장면 내각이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고요. 신군부의 비상계엄을 확대해갖고 원인이 되는 거는 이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다. 오 번 호헌 철폐, 독재 타도 등의 구호를 내세워서 이런 결과를 가지고 오죠. 오 번입니다. 네, 구 번 보겠습니다. 구 번. 다음 연설이 있었던 정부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오늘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회원국이 되게 되었습니다. 오이시디 힌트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 얼굴이 엄청 비슷하게 이미지를 따서 가지고 왔습니다. 김영삼이죠. 김영삼 정부고요. 옳은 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수출액 백억 달러를 달성하는 거는 박정희 때 일이고요. 대통령의 긴급 명령으로 금융 실명제가 실시되었다. 지금은 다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거죠. 요때 실시가 되고요. 개성공단 건설을 통해서 남북 간 경제 교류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 시작되는 거 노무현 때 일이고요.
한국과 미국 사이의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었다. 이게 우리가 앞선 주제에서도 약간 나왔던 선지였는데 조금 헷갈릴 것 같아서 부연 설명을 조금 할게요. 이거는 노무현 정부도 되고 이명박 정부도 됩니다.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추진이 돼가지고 일 차안을 체결을 노무현 정부 때 하는데 여기에 개정안 같은 게 있어요. 재협상을 했던 게 이명박 정부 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노무현 때도 이게 나오고 이명박 때도 이게 나와요. 그래서 요 시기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여기 에프티에이 협정이 여기만 들어가는 거 아니고 칠레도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주로 칠레 예시가 많이 나와서 제가 앞선 설명에서는 미국이 나오면 이명박으로 알면 돼요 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두 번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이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넘어가고요. 경제적인 취약계층을 위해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 시행되는 거는 김대중 때 일입니다. 그 앞선 시기에 김영삼 시기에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맞게 돼요. 그래서 경제가 되게 어려워져서 기초생활도 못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등장하는 김대중 대통령이 요런 거를 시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연결해서 기억을 해주시고요. 구 번에 이 번으로 찾아주시고 십 번 다음 뉴스가 보도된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오늘 옛 조선 총독부 건물의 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대통령은 오십 주년 광복절 경축사에서 라고 나오고 있죠. 지금 철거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 중에 하나였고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하는 일입니다. 김영삼이 했었던 일 중에 하나죠. 옳은 거 골라볼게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 가입을 하죠. 대표적인 업적 중에 하나입니다. 칠레와 자유무역협정 체결하는 거 노무현, 양성평등 실현을 위해서 호주제 폐지하는 거 노무현, 오 년 다니면 대통령 직선제 개헌안이 통과되는 거는 전두환 말미에 있었던 일이고, 굴욕적인 대일 외교에 반대하는 육삼 시위가 일어나는 거 박정희 때 일입니다. 정답 일 번으로 찾아주면 되고 십일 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 다음 발표가 있었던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정부는 최근 겪고 있는 금융 외환 시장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국제통화기금의 아이엠에프에 유동성 조절 자금을 지원해 줄 것을 요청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아이엠에프가 터지는 장면의 일입니다. 이거는 김영삼, 김영삼 정부 말미에 터졌던 사건이었죠. 경제 위기가 터집니다. 자, 옳게 고른 것을 보겠습니다. 일단 김영삼 정부로 넘어와야 되니까 앞선 시기에 이승만, 박정희 지워버릴게요. 그리고 서울올림픽 개최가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 전두환 정부 때 일이군요. 요거를 지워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지워버리고 서울올림픽을 개최하고 구십팔 년도에 노사정위원회를 구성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나서 김대중 정부 때 이제 이런 걸 해요. 왜냐면 강제로 해고당하는 정리해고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기업과 노동자들이 굉장히 반목이 좀 심했고 그래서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뭔가를 조정해주는 그런 필요성까지 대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두고서는 이런 걸 조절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김영삼의 뒤쪽에 나왔던 김대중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요 시기까지 갈 수가 없고 여기로 우리가 찾아주면은 될 것 같아요. 요 시기는 아이고 라니까 사 번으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답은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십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 연설문을 발표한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지난 오 년 동안 우리 국민은 세계가 놀라워하는 업적을 이룩해냈습니다. 외환 위기를 맞이하자 우리 국민은 금모으기를 전개해서 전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관리 체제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엠에프를 극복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를 극복한 거 김대중 정부죠. 요걸로 맞는 거 골라볼게요. 지이십 서울 정상회의가 개최되었다. 이거는 비교적 최근의 일이죠. 이명박 정부 때 일이고요. 미국과의 자유무역협정이 체결되었다. 노무현, 이명박 두 개로 기억해 주시고 노무현 때 먼저 하고 이명박 때 한 번 더 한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금융실명제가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실시되었다. 요게 김영삼 때 일이고 팔삼 조치로 사채 동결 등의 특혜가 기업에 제공되었다. 요거는 박정희 때 일입니다. 박정희 때 일이고요. 남북 경제교류 증진을 위한 경의선 복원공사가 시작되었다. 대표적으로 김대중 때 요런 것들을 좀 진행을 했었죠. 햇볕 정책 같은 거 나오면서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 시기로 자, 십이 번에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마지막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십삼 번 밑줄 그은 정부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월드컵과 부산 아시안게임 개최로 국군 융성의 한 해를 만들자고 강조하면서 네, 이거 이 월드컵 이천이 년 월드컵이겠죠. 이거는 김대중 정부 일입니다. 옳은 거 골라볼게요. 호주제가 폐지되는 거는 노무현 때 일이고요. 대학 졸업 정원제가 시행되는 거는 이 신군부였던 전두환 때 일이죠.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이 제정되었다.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 요거는 뒤쪽에 좀 시기적으로 노무현 때 요런 걸 마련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평균 수명도 조금 늘어나고 요런 것이 좀 필요하게 되겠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실시되었다. 김대중 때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아이엠에프 겪으면서 크게 한번 경제 위기를 겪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해지게 되는 거겠죠. 사 번으로 찾아주실 수 있겠고요. 중학교 무시험 진학제도가 실시가 되는 거 요거 박정희 때 하는 겁니다. 박정희 때 정답을 사 번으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기초생활보장을 먼저 하고요. 이 기초생활보장을 하고 나서 그 뒤에 지금 우리가 최근에 이루어진 것들이 조금 있어요. 양성평등 추구하고 평균 수명이 늘어나니까 이 노인들의 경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고 하는 거가 요거 뒷시기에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킬러라고 지금 달려 있네요. 한번 볼게요. 오늘 헌법재판소는 헌정사상 초유의 대통령 탄핵 소추 심판 청구에 대해 기각을 결정했습니다. 탄핵. 그래서 대통령이 육십삼 일 만에 직무에 복귀했다고 나오는데 탄핵을 당했던 대통령으로 기록되는 거 지금, 지금 한 명이죠. 이, 왜냐면 이승만은 하야를 한 거니까. 노무현 때입니다. 노무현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서울올림픽 대회가 개최되었다. 이거 팔팔 올림픽이잖아요. 이 노무현 때가 아니죠. 훨씬 앞선 시기의 일입니다. 이 번 국가인권위원회가 설립이 되었다. 국가인권위원회를 설립을 하는 거는 김대중 때 하는 일입니다. 김대중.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이 창립되었다. 김영삼 때 일이고요. 중국과 자유무역협정이 체결되었다. 중국이랑 협정하는 거 정말 최근의 일입니다. 이건 이천십오 년의 일이고 박근혜 정부 때 일이에요. 자, 오 번. 친일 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출범하였다. 일종의 역사, 과거사 정리하는 사업 같은 거 요런 거 같이 연동해서 지금 진행이 되는데 노무현 때 진행됐던 거로 요거를 골라줄 수가 있겠습니다. 선지가 조금 낯설어서 헷갈릴 수 있었던 거니까 여기 같이 정리를 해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번 보겠습니다. 십오 번. 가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여기 정부 한번 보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출범을 하고요. 질본이라 그러죠. 우리 코로나를 겪으면서 가장 크게 사실 코로나 이전에도 뭐 메르스니 사스니 이런 거 나왔을 때 이제 이런 거에 영향을 좀 미쳤던 건데, 자, 질본 출범이 나오고 있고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이런 정상회의 주최하는 거 지금 나오고 있고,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 시작 이런 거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노무현 정부입니다. 자, 노무현 정부인 거 체크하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이 창립되는 거 김영삼 때 일이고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조기 상환하는 거는 그 다음 정부였던 김대중 정부 때 하는 거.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창립대회. 어, 이름 너무 길죠? 이거는 노태우 때 하는 일입니다. 노태우. 노태우 때 하는 일로 선지가 잘 나오는 거는 아닌데 한번 기억을 해 주실게요. 중학교 입시제도를 폐지하고 무시험 추첨제 하는 거 박정희 때 하는 거고요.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처음으로 출범을 합니다. 요게 노무현 때 했었던 것 중에 역사적인 거 정리하는 사업 좀 하거든요. 요거 같이 기억해 주실게요. 네, 마지막 십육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가나다 학생이 발표한 내용을 일어난 순서대로, 일어난 순서대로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 국제평화와 안전보장을 목적으로 결성된 유엔에 가입을 하였습니다. 우리 북한이랑 동시에 가입하죠. 이게 좀 잘 안 되고 있다가 이제 우리가 북방 외교를 추진을 하고 문을 열게 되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요걸 가입을 하게 되는데 이거 노태우 때 하는 거예요. 우리 구십일 년도에 유엔에 가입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세계 경제 발전과 무역 촉진을 도모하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의 회원국이 되는 거는 이거는 김영삼 때죠. 그리고 세계 주요 이십 개국을 회원으로 하는 국제경제회의기구인 지 이십을 서울에서 개최하였다. 이거는 이명박 때입니다. 쓰고 보니까 순서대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 가, 나, 다 라고 체크해주면 되니까 일 번으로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가 출제될 때 비교적 최근 걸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냥 노무현 때까지만 언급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이명박 정부 시기나 박근혜 정부 시기까지 같이 나오는 것들도 있고 정말 드물지만 문재인 정부 시기 것도 나오는 게 있기는 해요. 그거 한번 잘 체크해 주시고 요거 최근 뉴스도 한번 봐주시면서 시험 준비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문제풀이 마무리하겠습니다.